4월 5일 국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종목 상관없이 주간 경기 이제 두 조합 가져가는데 어제도 한 조합 들어와서 맞았고 연승인데 오늘도 좀 조합 잘해서 맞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할게요. 모비스랑 창원 LG. 모비스 같은 경우는 KT 상대로 뭐 91대 71로 이기고 왔습니다. 올 시즌 뭐 프림이나 숀롱 말고는 꾸준하게 이제 득점해주는 스코어러가 없는 게, 물론 이제 이우석이랑 에이스가 있지만 스코어적인 면에서는 좀 부족하죠. 아무튼 스코어러가 없는 게 항상 좀 문제였는데 서명진하고 장재석이 이제 소노전도 그렇고 직전 KT전도 두 경기 연속 이제 좋은 모습 보였어요. 서명진이 17득점으로 뭐 국내 선수 중에 득점이 제일 많았고, 장재석도 오히려 KT big man 상대로 12득점이나 해줬습니다. 오히려 이제 모비스가 템포를 좀 빠르게 가져간 게 좀 통했고, 숀롱이나 프림은 뭐 해먼즈 상대로는 사실 포스트 공략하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사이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 쉽게 잡고 왔고, 창원 LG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정관장을 잡았는데 아마 저는 이제 정관장이 더 절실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 LG 이겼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2위 싸움에 이제 진심인 LG가 오히려 좀 garbage 게임을 내버렸습니다. 특히 먼로가 이제 마레이보다도 훨씬 더 플레이 타임 많이 가져갔는데 이제 골 밑에서 리바운드나 수비를 너무 잘해줬고, 원래도 뭐 LG가 수비하고 조직력이 최고죠. 근데 제일 좋은데도 뭐 야투까지 잘 들어가니까 게임 자체가 너무 쉽게 풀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가 직전 이제 맞대결, 마레이 기적의 3점으로 이기고 온 LG죠. 55초 남기고 직전 맞대결을 이제 보신 분 아마 기억이 나실 것 같은데 기적의 3점으로 마레이가 연장에서 놓고 이기고 왔는데 55초 남기고 9점 차나 벌려진 게임을 동점까지 끌고 가서 결국 뭐 역전까지 만든 게임이죠. 아마 올 시즌 최고의 게임 아닐까 생각되는데 오늘은 좀 다른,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날 당시 기억나는 게 오무를 가가지고 기적으로 맞았죠. 아무튼 그래서 그랬는데 아마 올 시즌 최고의 경기였는데 오늘은 좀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마레이 수비가 뭐 KBL 최고긴 하지만 숀롱이나 프림 상대로는 좀 막기가 힘들다고 보고, 분명히 용병 싸움에서는 오히려 모비스 쪽이 낫다 생각합니다. 모비스 가드들 야투가 문제인데 최근 뭐 서명진 활약 생각하면 어느 정도 득점이 좀 들어가지 않겠나 보고, 이 경기도 양팀 비슷비슷하게 가다가 결국은 모비스가 저번 경기 이제 복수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이건 모비스 승부고 모비스 마엔에 언더 5무 볼게요.
그 다음 정관장 대 SK. 정관장 같은 경우는 뭐 LG 상대로 최악의 경기를 하고 왔죠. 그래도 6강 싸움인데 나는 어느 정도 좀 좋은 모습 보일지 알고 프레를 봤었습니다. 근데 뭐 전력 차이가 났던 경기고, 정관장의 이제 연승 구간이 수비로 잡았던 게 아니라 결국에 이제 야투가 잘 들어가서 공격으로 풀어나갔는데 LG 수비 앞에서 뭐 야투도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간 야투 뭐 리바운드조차 안 됐어요. 고메즈 혼자 26득점에 뭐 3.75% 야투율이 최고, 뭐 원래도 그러니까 최근에 뭐 좋았긴 했지만 그날따라 이제 거의 뭐 미친 야투를 보여줬는데도 나머지 선수들이 너무 안 들어갔다 그 경기는 라고 보고, SK 같은 경우는 우승한 뒤로는 사실 예측 자체가 좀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전희철 마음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경기가 흘러갈지 모릅니다. 열심히 하면 뭐 정관장을 다 잡았죠. 올 시즌에서 올 시즌처럼 작겠지만 다 잡겠지만 그냥 경기 보면 뭐 그런 느낌이 아니고 저도 그만 이겨도 그만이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경기가 아마 제일 어려운 경기가 SK 경기인 것 같고 이 경기일 것 같은데 당연히 제대로 하면 SK가 이기겠지만 정관장은 이제 6위 싸움도 남아있고 다음 경기 이제 DB전인데, 근데 어제 DB 하는 걸 봐서 무조건 정관장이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아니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오늘 이긴다 해도 막판 DB전에 지면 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DB가 KCC랑 하고 그 다음 오기 때문에 막판에 지면 떨어질 수도 있어. 오히려 좀 힘을 빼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 SK도 힘을 당연히 뺄 거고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참 어려운 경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본다면 정관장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정관장 승 보고 언더 5무 볼게요. 그 다음 가스공사 대 KT. 가스는 뭐 직전 경기 플옵 진출을 확정했고 그 전 이제 SK전에서 이기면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했고 남은 경기 후보들 위주로 하면서 경기는 뭐 승리하겠다라고 이제 강혁 감독이 얘기를 했는데 진짜 말 그대로 지켰어요. 뭐 은도예가 26분이나 뛰었고 우동현이나 각종훈 역시 뭐 오랜만에 경기 오래 뛰었고, 근데 사실 지금 붙은 팀이 삼성이라서 뭐 지금 삼성이라는 팀이 뭐 코본도 없고 정상적인 팀이 아니라서 사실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KT는 뭐 모비스에게 garbage로 지고 왔는데 컬버 이제 새로운 용병에 합류하긴 했지만 사실 전에 있던 모건만큼 뭐 잘해주질 못하기에 시간 플레이 타임은 뭐 적을 수밖에 없죠. 결국 해먼즈 혼자서 이제 사이즈 밀리는 프림이나 숀롱 상대로는 좀 막을 수가 없었고, 그나마 최근 들어갔던 허훈 그 야투가 뭐 최악의 야투를 보였죠. 직전 경기는 뭐 카굴랑안 자체도 아무래도 수비적으로는 사이즈가 너무 부족하고 하윤기 말고는 뭐 제 역할을 해준 선수가 없었습니다. 직전 경기는 딱히 보니까 2위를 하고 싶어 하는 경기력도 아닌 것 같아요. 이 경기가 그나마 KT가 2위 싸움이 아직 남아있어서 동기부여가 더 있긴 하지만 KT라는 팀 자체를 못 믿겠네요. 이거는 올 시즌 KT 같은 경우는 마친 경기보다 틀린 경기가 더 많습니다. 분석이 좀 불가능한 팀이라 생각하고, 정상 전력으로 하면 분명 가스가 이길 것 같은데 강혁이 어떻게 운영할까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도 가스승 보겠습니다. 가스승, 가스 마인 오버, 가스 5승 볼게요. 그 다음 항공이랑 형캐인데 결승이고 뭐 시리즈는 3차전인데 죄송합니다. 3차전인데 약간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제 같은 upset이 일어날까? 어제 정관장이 이겼듯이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어제 진짜 좀 기적 같은 경기였긴 하죠. 어제 경기를 되짚어보자면 정관장이 역전한 게 기적 같은 경기였긴 한데, 그래도 나는 그게 1차전부터 경기력 자체가 흥국에 비해서 크게 안 밀려서 밀린 거 아니라서 이제 그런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좀 다르죠. 좀 형캐랑 항공은 1차전부터 좀 밀렸고 항공이 한 세트씩 딴 게 오히려 좀 신기했던 경기력이었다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좀 차이가 많이 나고, 이게 뭐 직전 경기는 한 선수가 나왔는데 유광호가 나오든 한 선수가 나오든 뭐 지는 거 보면서 항공도 아마 한계를 느꼈지 않겠나 봅니다. 뭐 20점 전까진 허수봉이든 뭐 정지석이든 정한용이든 누구든지 해줄 수가 있죠, 국내 선수들. 근데 뭐 결국 클러치에서는 르오랑 러셀 싸움인데, 러셀이 이제 저번 경기 역시나 뭐 좋은 활약을 하긴 했지만 뭐 좀 몰빵을 했죠, 러셀한테. 아마 체력적인 문제가 오늘 드러나지 않을까 봅니다. 오늘 형캐 승 보고 오늘 우승할 것 같네요. 형캐 마엔에 뭐 오버 볼게요. 어제 경기 같은 upset은 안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김천이랑 대구인데, 김천 같은 경우는 뭐 강원 상대로 1대0으로 이기고 왔고 최근 뭐 5경기 3승 2무 중이죠. 일단 팀 자체가 뭐 실점 자체가 좋기 때문에 밸런스 좋고, 이동경이 이제 직전 경기도 골을 터뜨렸는데 폼이 너무 좋습니다. 뭐 벤치 자원들까지 좋아서 depth도 좋고 아마 리그 내에서 가장 좀 안정적인 흐름인 팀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김천이. 대구 같은 경우는 최근 뭐 3연패를 했고 특히 직전 서울전 막판 역전패였죠. 집중력 완전 떨어지고 세트피스 수비 문제 뭐 완전히 다 드러났는데, 이게 김진혁이나 카이오 이 두 뒤 수비 라인들이 너무 불안하니까 팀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가 흔들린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세징야나 라마스 얘들이 이제 공격을 다 풀어나간 선수들인데 수비가 불안하니까 그러니까 뒤쪽에만 있으니까 계속 내려앉게 되는 게 문제인 것 같고, 이 경기가 대구 세징야나 라마스만 막으면 되기 때문에 아마 김천 수비 라인들이 충분히 좀 제어할 수 있다 생각하고, 더군다나 최근 대구 수비 생각하면 좀 전력차가 나지 않을까. 김천이 의외로 쉽게 잡지 않을까 봅니다. 김천승만 볼게요. 김천승의 오버 볼게요. 다음 포항이랑 수원이랑 포항. 수원 같은 경우는 제주 원정에서 0대1로 지고 왔죠. 뭐 리그에서 아직 1승도 없고 직전 경기도 마찬가지고, 아니, 수원 삼성이 아니고 수원 FC인데, 죄송합니다. 이거 뭐고 이거. 로고 지우고 갈게요. 수원 FC는 이제 제주 원정에서 지고 왔고 리그에서 아직 1승도 없습니다. 직전 경기도 마찬가지고, 안데르손 의존도가 너무 심했는데 그래도 이제 싸박이 드디어 복귀했고 직전 경기 뭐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루안도 그전 울산전에 이제 골을 기록했죠. 그 다음 포항은 이제 직전 경기 울산 상대로 1대0으로 이기고 왔습니다. 시즌 첫 연승, 리그 뭐 4경기 연속 무패인데 조르지가 또 골대를 맞췄는데 광주전에도 빈 골대에 골대 맞추고 그 토레스처럼 그래 맞추고 했는데 그래도 움직임 자체는 확실히 나쁘진 않았고 이호재가 이제 결승골을 기록했어요. 득점력이 부족한 게 이제 포항의 약점이긴 하지만 결과를 어떻게든 만들어내고 있죠. 그래도 이 경기가 수원 이제 안데르손, 뭐 사박, 루안 존재감이 분명 있긴 한데 사실 득점력 자체는 의문이죠. 포항은 4경기 연속 무패고 아무래도 포항 쪽으로 볼 수밖에 없고 둘 다 일단 수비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기에 언더사이드가 맞지 않나 봅니다. 포항 승에 1무의 언더 이렇게 볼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조합 잘해서 좀 맞출 수 있도록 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